갑자기 왜 그러세요? <laughs> 아, 그 장부 얻은 게 그렇게 좋으세요?
고마워, 이 변호사. 자네가 내 앞에 나타나준 거 내 평생의 행운이야.
지사광이 무슨 카드를 들고 올까요?
추측성 비리혐의 몇 개 들고 오겠지.
사인위원들 앞에서 은비랑 녹음 파일을 공개하실 생각이십니까?
안 할 걸 왜 갖고 왔겠나?
아, 자칫 잘못했다간 청장님한테까지 불똥이.
이건 폭로전이 아니라 심리전이야.
심리전이요?
누가 주도권을 갖고 누가 압박을 하느냐. 내가 선제 공격을 하면 그놈이 별로 할 게 없어. 날 걸고 넘어가는 순간 자기 죄를 시인하는 격이 될 테니까.
그렇겠군요.
아, 여기 계셨네요. 후보자분만 객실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다른 후보들은?
조상득 차장은 사퇴하셨고 지세광 부장만 있습니다.
장부는 가져오셨죠?
물론.
그럼 건투를 빌겠습니다. 준비 잘 하셨죠? 화이팅입니다.
지금부터 4인 위원회 선정 후보자 청문회가 있겠습니다. 본 청문회는 두 분의 도덕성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자유토론 방식으로 진행되며 토론 내용은 4인 위원분들께서 지켜보고 계심을 공지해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하시죠.
누가 후원 대상자로 선정이 되든 난 이 토론이 짧을수록 좋다는 생각이야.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뭔지 아나?
녹음기 아닙니까?
탐색전이고 뭐고 바로 공격인데요.
이 안에 자네가 들으면 반가울 목소리가 들어있어.
들어보시죠.
은비령이야. 은비령이 자네의 실체에 대해서 아주 흥미로운 제보를 했어.
이차돈, 니놈이 권적의 손에 쥐어준 무기가 이거였냐?
사인위원들이 보고 계신데 들어도 괜찮겠나? 역시 겁나나 보군. 이걸로 자네가 먼저 들어봐.
이중만 회장 죽인 진범 박기순이 아니라 지세광이었어요. 박기순도 지세광이 죽인 거나 다름없어요. 멀쩡한 사람을 정신병원에 가둬놓고 미치게 만들었으니까요.
녹음 내용이 뭔지 다들 궁금하게 생각들 하실 텐데 자네가 결정하게. 이걸 공개할지 말지.